자, 밴 픽 룰 설명 들어갈게요. 자, 밴 픽 룰 일단 4pick 1ban, 4pick 1ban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4pick 1ban은 제가 3pick 1ban, 4pick 1ban, 5pick 2ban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건데 4pick 1ban으로 기준을 하려면 먼저 캐릭을 4개 골라야겠죠. 저는 뭐 푸린 4개 먼저 고릅니다. 푸린, 디디콩, 제로슈트, 제슈사, 그리고 리틀맥 이렇게 4개 고를 거고요. 우리 채팅창에 계신 김제이엔님 4개 한번 골라주시겠어요? 4개 고르면은 제가 이렇게 누를 거예요. 동키, 사무스, 마리오, 가논. 동키, 디디콩, 아니 동키, 사무스, 마리오, 가논. 동키, 사무스, 마리오, 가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순서대로 상대방의 캐릭터 한 개씩을 밴을 합니다. 4pick 1ban이기 때문에 1ban씩 합니다. 저는 이 4개 중에서 가논돌프 밴을 할게요. 우리 김제이엔님 하나 밴 해주시겠어요? 리틀맥 밴 한다고 하시네요. 리틀맥 밴하고 이렇게 되면은 자, 이제 밴 픽이 완료됐죠. 밴 픽이 완료된 상태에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서로의 픽 밴 캐릭터가 저기 하단에 저렇게 표시가 되죠. 이렇게 되면은 자, 저는 푸린, 디디콩, 제슈사 중에 아무거나 먼저 참전을 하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슈사를 참전 먼저 할게요. 그리고 저 누구야, 김정남님도 저 4개 캐릭터 중에 4개 캐릭터 중 밴된 캐릭터 하나를 빼고 3개 중에 아무거나 한 개 먼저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동키콩을 얘로 먼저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요. 저 3개 캐릭터 중에 먼저 어떤 게 먼저 참전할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떤 게 먼저 참전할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동키콩의 승리로 동키콩에게 동그라미가 표시되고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3개가 남은 상태죠. 이렇게 되면은 김제이엔님은 동키콩 졸업에 성공했기 때문에 남은 두 가지 캐릭터만 더 졸업하면 됩니다. 승리를 하면 되겠다는 뜻이겠죠. 여기서 그 다음 순서는 마리오를 고른다고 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로슈트 사무스로 졌지만 다른 캐릭터를 골라도 되거든요. 안 되겠다 싶으면은 제주사가 안 되겠다, 지금 얘가 좀 힘들다, 그렇게 생각 들면은 푸린을 먼저 나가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나가는 순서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세 가지 캐릭터 먼저 이기기만 하면은 그냥 라운드 승리라는 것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푸린이 이겼습니다. 그럼 푸린에게 동그라미가 쳐지겠죠.
푸린이 이겼고요. 그렇게 되면은 서로에게 두 가지 캐릭터가 남았습니다. 대회에서는 2스톡으로 진행되고요. 지금은 예시라 가지고 1스톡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플레이어는 마리오랑 사무스 남았는데 마리오 재출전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로슈트 사무스랑 리틀맥 두 개 남았는데 또 두 개 중 자신 있는 거 먼저 나가시면 돼요. 리틀맥을 마지막으로 뺀다는 생각으로 제로슈트 사무스 먼저 출전하게 되고요. 디디콩이요? 리틀맥 말고. 아, 디디콩이구나. 맞아. 리틀맥은 밴됐기 때문에 디디콩이죠. 제가 착각했네요. 죄송합니다. 밴된 캐릭터는 출전할 수 없고, 이렇게 되면 제로슈트 사무스 승리했죠. 그럼 저에게 남은 거는 디디콩 하나밖에 없어요. 아, 뭐 대충 알아듣겠죠. 자, 디디콩밖에 안 남았고 상대방은 이제 마리오랑 사무스 두 가지 캐릭터 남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지가 디디콩으로 졸업하는 것밖에 없어요. 이제 상대방은 마리오랑 사무스 두 가지 중에 또 자신 있는 거 먼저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사무스의 패배로 디디콩이 승리를 했다. 그러면 1플레이어는 세 가지 모든 캐릭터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승리를 하는 거고 다음 라운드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밴 픽 룰 설명이었습니다.